자! 마무리를.
알겠습니다. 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. 으악!
정령들아, 힘을 줘.
여기다.
도울이다. 이쪽이요. 숟가락 얹기.
시작하게.
알겠습니다. 받아낼 수 있겠네. 어림없지. 다치고 싶지 않다면 비켜라.
여기 와주실 분!
내가 가지.
짠! <laughs> 자, 반짝반짝 날아가.
돌격 준비. 가자! 자!
시작하게!
숟가락 얹기.
정면으로 돌파한다. 아! 으악!
게인투스, 준비됐지? 가자! 샤! 여기 와주실 분!
돕겠습니다.
여기다!
소인 가겠소.
정면으로 돌파한다. 아! 으악!
짠! <laughs> 자, 반짝반짝 날아가. 어이? <laughs> 정령들아, 힘을 줘.
함께하죠. 돕겠습니다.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. 아! 으악!
짠! <laughs> 자, 반짝반짝 날아가.
여기요, 여기! 응, 도울이다. 부탁드리오. 숟가락 얹기? 여기 와주실 분!
알겠습니다. 도와주시겠어요?
숟가락 얹기?
받아낼 수 있긴 어림없지! 다치고 싶지 않다면 비켜라.
변모가 없습니다. 뒤를 부탁한다. 내가 가겠소.
어이? <laughs> 정령들아, 힘을 줘.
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. 으악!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. 아! 으악!
짠! <laughs> 자, 반짝반짝 날아가.